이쯤 되면 질문은 명확하다. 이 복귀는 정당했는가, 아니면 철저히 설계된 프로젝트였는가? 회의록, 녹취, 자금 흐름, 그리고 언론 조작까지. 이 모든 퍼즐이 하나로 맞춰질 때 드러나는 건 단지 선수의 복귀가 아니라 한국 스포츠를 통째로 흔드는 구조적 적폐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정의냐 흥행이냐, 침묵이냐 행동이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삼십 인이 커피잔을 기울이며 다음 시나리오를 쓰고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따라가야 하는 이유다. 지금 바로 영상 전체를 확인하고 진실의 퍼즐을 직접 맞춰보세요. 좋아요, 구독, 공유 는 정의를 지키는 작은 행동입니다. 단독 충격. 이건 영화가 아니다. 실명, 녹취, 자금까지 드러난 삼십 인 비밀 조직의 실체. 이재영, 이다영 복귀를 기획한 검은 세력의 모든 것. 이천이십일 년 이월 대한민국 배구계는 한순간의 정적에 휩싸였다. 학교 폭력이라는 단어가 헤드라인을 장악했고 주인공은 국가대표이자 스타플레이어였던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였다. 국민적 분노가 들끓었고 이들은 대표팀은 물론 리그에서도 자취를 감췄다. 그렇게 모두가 잊혀져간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삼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인터넷 커뮤니티에 떠도는 이상한 기류. 왜 자꾸 복귀 관련 기사만 올라오지? 검색해도 예전 기사들은 안 보인다? 누군가는 이를 음모론이라 치부했지만 그 불씨는 결국 불꽃으로 번지고 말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온라인에 한 개의 압축 파일이 유출되며 모든 것이 바뀌었다. 압축 파일의 이름은 단 한 줄로 구성되어 있었다. 삼십 인 운영위원회 회의록 녹취 정산자료 최종본, 집. 그 안에는 실명, 날짜, 회의 장소, 녹취 파일, 자금 흐름, 언론 연락망까지 포함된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다. 이는 단순한 폭로가 아니었다. 하나의 리포트, 하나의 다큐멘터리, 그리고 대한민국 스포츠 시스템을 관통하는 하나의 고발장이었다. 파일이 유출되자마자 스포츠계는 패닉에 빠졌다. 전직 청와대 행정관, 현직 국회의원 보좌관, 지상파 스포츠데스크, 대기업 후원자, 로펌 대표까지 총 서른 명. 그들은 한 달에 한 번 서울 시내 고급 호텔 스카이라운지에서 조용히 만났다.
공식 명칭은 운영위원회. 그러나 실상은 기획복귀위원회였다. 그들의 유일한 아젠다는 쌍둥이를 어떻게 다시 한국 코트로 돌아오게 할 것인가였다. 첫 번째 단계는 디지털 기억 말소였다. 수십 개의 블로그가 동시에 게시됐다. 이제는 용서할 때 아닐까요? 피해자도 너무 집요한 것 같아요. 작성자는 다 다르지만 글의 문체와 문장 구조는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다. 분석 결과 해당 글들은 동일한 아이피에서 이 초 간격으로 업로드됐고 에이아이 콘텐츠 제작기가 사용된 정황이 포착됐다. 실제로 당시 네이버, 다음 포털에서는 피해자 증언 관련 기사가 검색 상위에서 사라졌고 긍정 기사만 줄지어 등장했다. 이 전략은 여론 평탄화, 감정 곡선을 낮춰 사람들의 흥미를 제거하는 고전적 기술이었다. 두 번째는 언론 장악. 이천이십삼 년 가을 각종 매체에서 일제히 유사 기사들이 쏟아졌다. 제목은 쌍둥이, 성장통을 딛고 다시 일어서다, 국가대표 자매의 진심 어린 고백. 문체, 키워드, 사진 구성, 해시태그까지 복붙 수준이었다. 심지어 한 기자는 우리도 어디서 받아서 쓴 거다. 누가 먼저 기획한 건지 모르겠다고 실토했다. 하지만 그 기사들은 퍼지기도 전에 흔적 없이 사라졌다. 그 이유는 유출된 회의록에 적힌 단어에서 드러났다. 홍보 도달 목표 사천만 뷰 긴급 삭제 요청 포함 플랫폼 담당자와 협의 완료. 모든 건 시나리오였다. 그리고 그 예산. 누가 냈을까? 회의록에 첨부된 피디에프에는 한중견 건설기업 A회장의 개인 법인 계좌에서 피알 비용 명목으로 사억 원이 빠져나간 내역이 있었다. 그는 이전에도 배구단을 후원해온 인물이었지만 이번엔 여론 조작까지 손댔다는 정황이 밝혀지며 스포츠계는 물론 재계까지 충격에 빠졌다. 세 번째는 해외 면죄부 프로젝트. 쌍둥이는 중동과 동유럽 리그로 이적했다. 그러나 그 뒤엔 또 다른 조직의 그림자가 있었다. 국제 브로커 A씨, 그는 언론의 보도자료를 뿌리는 한편 각 리그 구단과의 계약을 중개하며 수만 달러의 커미션을 챙겼다. 한국어로 작성된 보도자료는 번역되어 해외 언론에 전달됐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한국에서 억울하게 매장당한 실력파 선수, 사과했음에도 용서받지 못한 희생양. 동정 여론은 빠르게 퍼졌고 해외 팬들은 그들을 지켜야 한다는 움직임을 보였다. 국내 팬들은 분노했다. 이건 왜곡이다. 그러나 그 외침은 해외에 닿지 않았다.
회의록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로드맵도 포함되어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국내 복귀 시도, 이천이십육 년 방송 해설자 안착에서 예능 고정 출연, 이천이십칠 년 글로벌 다큐멘터리 론칭에서 셀럽화 완료. 그들의 최종 목표는 스포츠 스타가 아닌 인플루언서 브랜드 씨이오. 한 위원이 정리한 노트북에는 삼 단계 피라미드 전략이라는 이름으로 스텝별 연봉, 예능 출연료, 브랜드 런칭 스케줄, 광고 단가까지 정리된 표가 있었다. 그토록 철저했던 조직. 하지만 균열은 내부에서 시작됐다. 작년 말 예산 유용을 두고 운영위원회가 갈등을 겪었고, 그 과정에서 실무자가 회의 파일을 외부에 유출했다. 그 파일 안에는 녹음된 육성이 있었다. 이건 정치 라인 써야 한다. 그 기자 하나만 잡으면 검색어 반토막 난다. 아니, 이번엔 피피엘로 묶어서 다큐에 밀어붙여야지. 소름 돋는 대사들. 그건 영화 대본이 아니라 현실이었다. 그리고 이 대사들은 곧 청문회에 제출될 증거자료가 된다. 실제로 회의록에는 문체부 출신 전 국회의원, 청와대 체육비서관 출신 인사의 이름이 명기되어 있었다. 그들은 배구협회에 수차례 징계 자제 요청을 했고, 협회장은 교육적 기회 제공 차원이라는 발언을 공식 석상에서 반복했다. 이쯤 되면 이 사안은 한 개인의 복귀 문제가 아니다. 국가 체육 시스템의 신뢰와 존립 자체에 대한 문제다. 법조계는 명예훼손, 업무방해, 불법 정치자금 조달, 청탁금지법 위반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다. 한편 현재 문화체육관광부는 내사 착수를 검토 중이며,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청문회 소집을 예고했다. 하지만 이 폭풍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일부 자료는 이미 해외 서버에 백업됐다는 제보가 있으며, 관련 인사 중 일부는 증거인멸 시도를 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다. 지금도 코트 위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무명의 십 대 선수들. 그들의 땀이 이 거대한 시스템에 기획된 복귀에 묻혀선 안 된다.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메모장에 적혀있던 문장을 그대로 옮겨본다. 이미지는 휘파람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 그러나 실력과 진심은 아무도 부술 수 없다. 이제 판단은 국민의 몫이다. 정의와 흥행, 그 사이에서 대한민국 스포츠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하려는가.